잘 생각해보면 경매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왜 강의를 하고 있을까요? 네, 안녕하세요. 시행착오로부터 성공을 배운다의 차고입니다. 대부분 초보자분들 혹은 경매를 한두 번 정도 낙찰을 경험하신 분들이 나도 이 경매를 배워서 경매를 전업으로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면 경매는 전업이 될 수 없습니다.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전업이라는 건 한 달에 고정적인 현금 흐름이 만들어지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하지만 경매는 여러분들이 언제 어느 물건을 낙찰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보장이 없기 때문에 현금 흐름이 지속적으로 발생되기가 매우 힘든 구조예요. 그럼 상가나 월세가 나오는 그런 물건들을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, 물론 그 말도 맞습니다. 하지만 경매를 전업을 한다라는 건 경매를 지속적으로 하는 걸 뜻하는 건데, 우리가 상가 한 채 혹은 다가구 한 채를 잘 받아서 월세를 받는다면 말 그대로 그건 경매 전업이 아니라 그냥 한 건 정도 그렇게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그 정도의 투자라는 거죠. 잘 생각해 보면 경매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왜 강의를 하고 있을까요? 저 역시도 마찬가지지만 경매에선 지속적인 수익처를 만들어내기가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강의를 통해서 지속적인 현금 흐름을 발생시키고자 하는 의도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저 역시도 강의를 계속적으로 준비를 하다가 오히려 제가 투자하고 있는 경매 투자보다 강의 쪽에 대한 수익이 더 탄탄해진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저는 강의에 대한 힘을 빼기 시작했습니다. 왜냐면 제 주 수익이 경매나 그리고 부동산 투자가 아닌 강의에 대한 비용이 주 수익이 되면 저는 강의에 의존할 수밖에 없고, 그리고 더욱더 강의에 집착을 하기 때문에 이제는 강의가 정말 제가 사람들한테 무언가를 알려주기 위한 그런 수단이기보단 돈벌이를 위한 수단이 될 거라는 그런 순간 지점들을 굉장히 많이 만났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아, 이 강의에 힘을 줘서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도 역시 부동산 투자에 더 많은 시간과 힘을 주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장소도 제가 현재 모텔을 임대해서 운영하고 있는 곳인데, 이곳에서 거의 한 두 달 동안 먹고 자고 하면서 공사만 죽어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주제로 돌아가서 경매 전문가라 하더라도 경매를 통해서 지속적인 수익을 만들어내긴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요. 단 한 건의 큰 수익을 발생시킨다 하더라도 이게 내가 월 고정적으로 백만 원, 이백만 원 따박따박 들어오게 만드는 그러한 사업권을 만들어 가는 것과 전혀 다른 영역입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이 경매를 바라보고 있는 관점이 회사를 간두고 경매를 주업으로 둘 거야 라는 그런 관점이 아니라 삶을 살아가시면서 내 소중한 자산을 잃지 않기 위한 그런 경험의 정도로 처음에 생각을 하셔서 접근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그렇게 한 건, 두 건 정도 낙찰을 받게 되면 오히려 경매를 주업으로 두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주업을 조금 더 자신 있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로 활용을 하는 게 저는 더욱더 현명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저에게 일 대일 피티 수강을 받던 수강생분 한 분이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. 아니, 제가 어차피 경매 배워서 계속적으로 전업을 할 것도 아니고 어차피 한두 번 낙찰 받는 건데 굳이 어려운 특수 경매까지 배워서 해야 될 필요가 있겠냐 라는 질문을 하셨어요. 그분 역시도 상당한 자산가셨는데요. 일반인 분들은 경매를 배우면 반대로 내가 조금 더 깊게 배워서 조금 더 특수 경매 쪽을 배워서 더 고수익을 내야지 라는 쪽으로 빠져듭니다. 그러다 보면 오히려 고수익은커녕 본업도 제치고 경매 공부에만 빠져드는 현상을 저도 종종 목격을 하는데요. 그분의 말처럼 어차피 여러분들이 본업으로 경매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만들어 놓은 이 자금을 투자하는 정도로 우선 활용을 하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매를 배워서 입찰을 하기도 전에 혹은 임장 가보기도 전에 경매를 본업으로 둬야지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많은 착각을 하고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경매는 절대 본업이 될 수 없다. 오히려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경매를 통해서 내가 받은 부동산을 어떻게 본업과 연결을 시키느냐가 더 핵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렇게 보면 경매에 대한 중점보단 부동산을 보는 안목, 그리고 상권을 분석하는 것, 혹은 부동산과 사업에 결합하는 그러한 사업성이 훨씬 더 중요한 영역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니 초반부터 너무 경매에 많은 힘을 주지 마시고 오히려 힘을 빼시면서 발만 담근다는 시점으로 경매를 접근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삶에, 여러분들의 멘탈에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네, 여러분들도 입문으로 성장하고 경매로 성공하는 과정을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행착오로부터 성공을 배운다의 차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